것들은 감추어진 비밀이다 그러면서 그 감추어진 비밀들이 때가 되면 다 드러나게 하시고 알게 하십니다. 그런데 딱 한 가지만 우리에게 드러나지 않고 알게 하지 않으셨습니다. 주님이 오실, 다시 재림하실 그 주님의 시간만큼은 우리들에게 오픈하지 않으셨어요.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일 것 같아요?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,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이 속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신 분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? 우리가 어떻게 해요? 2025년 4월 1일 날 올 것이다. 이렇게 하면 오늘이 지금 31일이잖아요. 그러면 이제 30일이잖아요. 오늘까지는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놀고 싶은 거 놀고 이렇게 해. 왜? 4월 1일 날 주님이 오신다 했으니까 30일, 3월 30일까지는 열심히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다가 내가 4월 1일 되면 내가 잘 믿는 것처럼, 내가 거룩한 사람처럼, 내가 경건한 사람처럼, 아마 우리 그럴 겁니다. 저도 여기에 서 있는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예, 주님이 언제 오신다. 그때 시간 돼가면 내가 준비하면 되지. 아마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을까. 예, 근데 주님이 우리를 너무 잘 아신 거죠. 그러니까 주님은 뭐예요? 주님이 우리에게 언제 오신다고 말씀하지 않으신 부분은, 하나님이 우리로 알게 하지 않으신 부분은 뭐예요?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오신다. 예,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오신다. 그러한 마음의 자세로 너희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, 이 말씀이요. 그래서 반드시 속히 이루어질 일이라고 우리에게 표현을 하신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오해하면은 아니 반드시 속히 이루어진다면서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가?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은요, 이 믿지 않은 모든 자들이 주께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. 예, 믿지 않은 모든 자들이, 또 믿는다 해도 주님 안에 있지 못하는 자들이 주님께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. 이 하나님께서요, 우리들에게 많은 시간과